절입니다. 우리나라가 광복하던 천구백사십오 년에 기독교 인구가 삼십오만 명 정도 됐다고 합니다. 전체 인구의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였다 그래요. 근데 지금은 한 천만 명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숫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한 삼십 배 이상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그 팔십 년 전 교회가 우리나라에 끼치던 그런 사회적인 영향력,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 그 팔십 년 전에 교회가 삼십오만 명이었을 때 끼치던 그 영향력하고 지금 거의 뭐 천만 명 가까이 개신교 인구만 그렇게 된다고 하는데, 많이 이렇게 수십 배 늘어나서 팔십 년 지난 지금 교회가 사회에 끼치는 영향, 영향력하고 여러분 비교해 봤을 때 영향력이 많이 커진 것 같습니까? 교회가 많이 마-, 많아지고 성도가 많아졌으니까 사회적인 영향력이 그만큼 커진 것 같다고 생각되십니까? 여기에 우리가 자신 있게 그렇게 대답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숫자는 늘었지만 영향력은 오히려 어쩌면 더 줄어들었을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천구백사십오 년에 십일월 이십팔일 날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정동교회에서 김구 선생님이 연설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연설을 하셨어요. 그 연설 제목이 반석 위에 새 나라를 세우겠다는 제목이었습니다. 그때 했던 말씀이 경찰서 열 곳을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한 곳을 세우는 것이 더 낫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연설의 일부분인데 여러분 혹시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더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건국 대업을 앞두고 두 가지 방침을 세웠습니다. 첫째로 건국이요, 둘째로 건교입니다. 종교 교화한 나라는 어떠한 강국이라 할지라도 감히 손을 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찰서 열을 세우는 대신 예배당 하나를 세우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신 오직 이 성경 말씀에 의지해서 삼천만 동포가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인이 무엇이니, 대한인이 무엇보다 먼저 모두 천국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정병들입니다. 이 땅에 천국을 건설하는 천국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 이렇게 연설을 하셨습니다. 예, 정말 감동적인 그런 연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분명히 영향력이 있어야 됩니다.
영향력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냐면 빛과 소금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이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 그리스도인 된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거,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거 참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나의 구원자로 모시고 그분을 한평생 믿고 살다가 이 세상 다 아는 날까지 잘 믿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곁으로 가는 거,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개인적으로 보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확신이 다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이것을 네 글자로 영혼구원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영혼구원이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차차히 읽다 보면은 아, 이게 다가 아니구나, 그게 다 같은데 또 성경을 잘 읽어보면 또 그것만은 다가 아니구나, 이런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많이 암송하는 구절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우리가 사랑하고 많이 외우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외울 때 어디에 초점을 많이 두냐면 뒤에 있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 영생을 얻어야 된다. 여기에 굉장한 초점이 있습니다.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영생보다 앞에 나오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구나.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주셨구나. 만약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실 이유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 앞에 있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면 하나님이 포기하신 세상이 아니에요. 세상은 버려진 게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기다리는 존재인 것입니다. 다시요. 세상은 버려진 게 아니라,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기다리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을 잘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것이 다가 아니라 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여기에 우리는 관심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하셔서 목숨 버리시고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오셔서 가르쳐 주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 세상 구석구석에 다 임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휴가철에 어디 섬에 가셨는데 배 타고 가셨더니 그 섬에는 아니, 대한민국 내 대한민국 법이 거기는 다 무시되고 그 섬 주민들끼리 자기들끼리 만든 법이 거기서는 제일이다. 그러면 여러분 거기는 대한민국이 더 이상 아닌 거겠죠. 이 세상은 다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온 세상 구석구석에 임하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분야, 정치, 경제, 언론, 교육, 문화, 사회, 국방, 외교, 가정, 경제, 기업, 뭐 어느 것 하나 개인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어느 분야도 예외 없이 모든 것이 세상 영역이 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우리에게 영향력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위해서 도구처럼 쓰임받아야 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어떤 롤 모델이, 모델들이 있, 있어야 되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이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인이 가져야 할 영향력에 관해서 지혜를 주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하시는 그 말씀입니다. 근데 어떤 시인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그분은 성경 구절을 가지고 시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시를 그분이 만드셨는데 이 시가 아주 마음에 잘 여러분 와닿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 산 위에 세운 마을 숨길 수 없어. 사람 눈에 띄게 마련이니 너희도 세상에 널리 빛을 비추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다만 밖에 버려져 짓밟힐 뿐이니 소금 맛 잃지 말고 살아라. 그 누군들 등불을 켜서 대박으로 덮어두겠느냐? 침상 아래 놓아두겠느냐? 마땅히 등경 위에 올려두지 않겠느냐? 등불 같은 너희는 착한 행실로 어두운 세상 비추는 빛이 되고 세상 부패를 방지하는 소금이 되어 사람들로 하늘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여라. 아멘. 여러분, 시로 바꾸니까 말씀이 더 잘 와닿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너희가 과연 누구겠습니까? 너희. 우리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이 말씀을 들으면 소금, 빛, 여기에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소금은 어떤 거, 빛은 어떤 거 이렇게 관심을 기울이는데 오늘 우리가 관심 가지려고 하는 거는 너희입니다. 너희. 과연 너희는 누굴까? 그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이 말씀이 좀 배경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보통 산상수훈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산에 언덕에, 나지막한 언덕에 이렇게 올라가셔서 밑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침을 전해주셔서 산상수훈이다 그러는데 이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여러 가르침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 가르침들 중에서 앞에 나오는 것이, 맨 앞에 나오는 것이 팔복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많이 아시죠? 여덟 가지 복을 예수님이 먼저 선포하시고 너희는 이런 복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그 팔복의 내용이 앞에 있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어떤 사람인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혹시 심령이 가난하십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애통하십니까? 육 절에 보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십 절에 한번 보십시오. 마지막 팔, 여덟 번째 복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는 것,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복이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아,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해하고 눈물 나고 가슴 답답하고 박해를 받고 고난당하는데 무슨 복인가, 이런 생각이 먼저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이 복받은 사람이다 라고 분명하게 제일 먼저 선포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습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이 땅의 복이 아니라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그게 십이 절에 나옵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앞에 있던 선지자들도 다 이런 박해를 받고 고난당하고 애통해하고 눈물 흘리고 살았는데 그들도 하늘의 복이 있다는 겁니다. 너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는 복을 못 누리고 살지만 가슴 답답하고 애통하고 눈물 흘리고 고난받고 굶주리고 헐벗고 그렇게 살지언정 그러나 슬퍼하고 애통해하지 말라. 너희에게는 복이 있다. 그것은 하늘의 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팔복은 이 땅에서의 복과 하늘에서의 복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복을 누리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은 이 팔복이 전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는 어렵지만 나는 하늘에서 누릴 복이 남아있어. 하늘에서 분명 위로함이 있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말씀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그럼 여기서 너희가 누구겠습니까? 땅의 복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이겠습니까? 하늘의 복을 얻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겠습니까? 하늘의 복을 얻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 하늘의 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강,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감사, 그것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에서 너희는 바로 하늘의 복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늘의 복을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땅의 복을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세 사람을 제가 말씀드릴 것인데 그들의 결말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여러분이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이 땅의 복으로 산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빌라도 총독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 땅에서 가장 힘있고 영향력 있고 권세 높은 자 한 사람, 이방인 중에 꼽으라고 하면 단연코 빌라도 총독입니다. 그는 로마 황제의 권력을 등에 업고 있고 군대를 거느리고 세금을 걷고 팔레스타인을 통치합니다. 그가 얼마나 큰 권세를 가졌는지 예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말 한마디면 네가 살 수도 있고 네가 죽을 수도 있다. 마치 그는 자기가 예수님 생사를 막 손바닥 뒤집듯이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진짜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으로 넘겨줬는데 그의 마지막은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그가 그렇게 자랑하던 로마 황제의 권력을 등에 업고 있는 것, 군대를 거느리는 것, 권세를 가진 것, 내가 네 생사를 결정할 수 있다고 했던 그 영향력, 이 땅의 복을 누리면서 살던 그의 그 영향력이 지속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처형당하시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됐는데 빌라도는 그거를 학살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을 학살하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되었고, 그것이 로마 황제에게 보고가 되고 로마 황제는 네가 짐 싸고 로마로 되돌아와라 소환 명령서를 보냈고, 빌라도는 짐을 싸서 로마로 되돌아갔는데 그의 결말은 로마 황제에 의해서 처형되었다는 설과 그가 스스로 자살했다는 자, 자살설, 자결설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뭐냐면 그의 인생 말년이 불안정한 정치 상황 속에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다는 겁니다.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땅의 복이 지속되지 않았어요. 또 예수님 당시에 큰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 두 번째 사람이 있는데 대제사장 가야바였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 그는 유대인들 중에서 가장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을 처형하는데 가장 앞장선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임 대제사장이 안나스라는 사람인데 그 안나스의 사위가 이 가야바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권력과 배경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 가야바의 자녀들도 대제사장을 이렇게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자랑하던 그 권력, 땅의 권세, 힘, 영향력이라고 하던 것이 지속됐을까요? 그는 계속해서 그 영향력, 정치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로마랑 결탁하고 나중엔 부정부패를 많이 저질러서 역사의 어떤 대제사장으로 남았냐면 부정부패한 대제사장으로 남았고, 그가 그렇게 자랑하던 그 가문과 배경도 나중엔 결국 로마에 의해서 종말을 맞고 말았습니다. 땅의 복이 지속됐습니까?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사람이 있는데 헤롯 왕입니다. 분봉왕 헤롯, 헤롯 안티파스죠. 역시 이 사람도 많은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을 거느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례 요한을 처형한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처형했느냐? 이복 자기의 본처가 있는데 자기의 본처를 내쫓고 눈 맞은 여자가 한 명 있었어요. 그게 헤로디아입니다. 헤로디아. 근데 헤로디아는 누구냐면 자기 이복 형제의 부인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자기 형제예요. 그런데 그 헤로디아랑 불륜을 맺고 그 헤로디아를 자기 아내로 삼기 위해서 자기의 본처를 내쫓아버렸습니다. 이거를 세례 요한이 공개적으로 꾸짖고 책망하니까 세례 요한을 이제 처형하게 된 것이죠.
그럼 이 분봉왕 헤롯의 권세는, 땅의 복은 지속될 수 있었을까요? 그 본처를 내쫓았는데 그 본처는 누구였냐면 당시에 에돔 지역에 있던 나바테아 왕국의 공주였습니다. 나바테아 왕국은 시집 보낸 그 공주가 처량하게 내쫓김 당해가지고 돌아오니까 모멸감을 느끼고 헤롯 왕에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전쟁의 결과는 헤롯은 크게 패했고 나중에 로마 황제에 의해서 재산을, 영토를 다 몰수당하고 저 프랑스 리옹의 시골로 유배를 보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유배지에서 헤로디아랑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분봉왕 헤롯, 대제사장 가야바, 본디오 빌라도, 이 총독, 세상의 권세를 다 누리는 것 같았고 그것이 영원할 것 같았고 이 땅의 복을 누리면서 성공한 것처럼 보여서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 같아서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데 다 앞장섰던 사람들인데 그들의 결말은 하나같이 좋은 게 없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에 의해서 죽임당할 때 정말 비참한 그런 모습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데 그것이 어떤 영향력 있는 행동이라고 전혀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그거는 비참한 모습이고 결말은 죽음인 것이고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했고 그나마 남아있던 사람들도 다 통곡하고 두려움 가운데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결말은 어떻습니까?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셨고 예수님의 이름은 지금도 영향력이 있어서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고 건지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당장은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는 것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앞서 이 땅에서 대단한 영향력을 가졌던 세 사람과 예수님의 결말이 이렇게 다른데 그 차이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하늘의 복을 누리시는 분이셨고 그 세 사람은 이 땅의 복을 누리려고 하다가 결국엔 비극적인 결말을 맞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을 어떻게 바꾸셨습니까? 예수님이 힘을 써서 바꾸셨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힘을 써서 바꾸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내어주심으로 바꾸셨습니다. 자기를 죽이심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이 지금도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힘을 키워가지고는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힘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능력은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희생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하십니다. 만일 내가 땅의 복을 얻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소금은 자기가 죽어야 되지 않습니까? 자기가 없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등불도 자기를 태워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땅의 복을 누리면서 나는 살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등불이다, 빛이다, 이런 말이 다 공허하게 들리는 것이죠. 소금과 빛은 자기가 죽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세상은 어떻습니까? 자기를 희생하려고 합니까? 왜 교회는 영향력이 줄어들었을까요? 왜 팔십 년 전에 삼십오만 명에서 지금 천만 명이 되어가지고 삼십 배 이상의 그런 교회가 되었는데 왜 영향력은 커지지 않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줄어들지 않았을까? 이런 의구심이 들까요? 여러분이 다 속으로 생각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능력이 자기를 희생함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따라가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우리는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예, 이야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은 공영 주차장에서 길가에서 이렇게 주차료를 받아서 생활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제가 그래서 일하시는데 이렇게 가 보았습니다. 주차료는 천 원 혹은 오백 원 그 정도 합니다. 여러분 길가에 주차하면 주차료 거들어 오는 분이 계시죠? 한 한 시간을 저도 같이 한번 서서 있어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 오백 원, 천 원을 내지 않기 위해서 몰래 주차하고 금방 없어집니다. 안 보는 사이에. 그리고 나중에는 몰래 사람이 오기 전에 차를 몰고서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니 그 천 원, 오백 원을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 얼마나 애가 타고 속이 상합니까? 그 땡볕에 거기 서가지고 그 오백 원, 천 원 받으려고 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주차하는 사람은 그거 안 내고 도망가는 것이죠. 얼마나 속상해 하시는지 저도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요즘은 길에서 담배를 못 피니까 사람들이 이제 숨어서 많이 핍니다. 근데 이 병원 주차장에 와서 담배 피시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그럼 담배를 피셨으면 꽁초를 잘 버리면 좋을 텐데 그 꽁초를 손가락, 손가락으로 이렇게 톡 튀기면 그게 좋으신가 봐요. 그래서 담배를 다 피시고는 담장 너머로 손가락으로 턱 튕겨가지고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주차장으로 담배꽁초가 많이 넘어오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맛있게 드시고 더우시니까, 그리고 다 못 마시니까 남습니다. 그럼 남으면 길 가다가 자기가 알아서 잘 쓰레기통에 버리면 좋을 텐데 어떻게 합니까? 길 가다가 옆에다가 잘 세워놓고 갑니다. 그거 하나 버리기가 싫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정말 작은 예의지만 세상은 자기의 편의를 위해서 사는 데는 익숙해지고 희생하며 살려고 하는 데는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조금도 손해보지 않겠다, 그렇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 시대의 기독교가 퍼지게 된 이유는 교리 때문에 퍼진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삶을 보니까 너무나 다르구나. 저들은 어떻게 저렇게 손해를 보고 희생하며 살까? 그것이 궁금해서 교회 안으로 들어온 로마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자기를 희생하는 것, 자기를 내어주는 것, 빛처럼 소금처럼 자기가 사라지고 자기는 녹아지고 그래서 남을 위해서 내어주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십자가의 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힘이 아니라 소금과 등불처럼 자기를 희생함으로써 세상을 바꾸는 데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세상의 등불로 소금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나서서